이른 아침, 충주의 고요한 언덕. 물길이 지나가고 세월이 내려앉은 이곳엔 아주 오래전 이야기가 아직도 머물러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이곳은 충주 정토사지 법경대사 탑비입니다. 정토사 원래의 자리는 충주호 아래 물에 잠겼지만 지금의 이곳엔 그 기억을 잇기 위한 초석과 법경대사 탑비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 한 명의 작가가 잊힌 기억과 사라진 시간을 그림으로 다시 불러옵니다. 과거와 현재가 마주하는 순간을 따라가 봅니다.
어, 이 초석들이 어, 예전 정토사의 일부였다고 해요. 이곳엔 건물이 없고 돌 몇 개와 탑비뿐이지만 어, 이상하게 분위기가 있어요. 열심히 그려보겠습니다.
정토사는 통일신라시대 창건되어 신라말 고려 초기에 고승 법경대사 현희와 홍법국사가 주석하였던 곳이며 오랜 세월 불교의 숨결을 간직해온 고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정토사는 고려말 외사고로 운영되어 왔음을 기록을 통해 확인됩니다. 우왕 칠 년과 공양왕 이 년에 왜구의 침탈로 인해 고려의 중요 전적과 실록 등을 두 번에 걸쳐 옮겨 보관된 곳이기도 합니다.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건국되면서 실록을 보관하던 외사고가 충주읍성 안에 건립되면서 임진왜란 때 소실되기 전까지 약 이백 년간 충주사고로 운영되었습니다. 한편 정토사는 임진왜란 때 큰 피해를 입고 나서 조선 중기 이후 십팔 세기경에 폐사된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.
음, 단단하면서도 묵직한 인상을 주는 어, 이 모습이 더 인상 깊은 것 같아요. 어, 햇살이 닿는 면과 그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표면의 이 입체감이 진짜 멋진 것 같아요.
법경대사 탑비는 신라말 고승의 생애와 수행, 그리고 천년 전 충주 지역의 역사를 기록한 중요한 금석문입니다. 지금의 정토사지는 본래의 자리에서 옮겨왔지만 여전히 단단히 뿌리내린 채 시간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습니다.
어, 이 자국들, 그 총탄 흔적이요. 그냥 스쳐 지나갔다면 이제 몰랐을 거예요.
그런데 그림을 그리면서 이 흔적들을 하나하나 다 마주하게 되니까 음, 이곳이 단지 옛날 유적이 아니라 시간을 관통하는 공간이라는 게 이제 실감나더라고요.
비석 표면에는 한국전쟁 당시 남겨진 총탄 자국이 사십여 곳 이상 남아있어 과거의 정신과 근현대의 흔적이 동시에 공존하는 유산으로 남아있습니다. 사십 년 전 충주댐 건설로 물속에 잠긴 정토사, 그리고 그 위를 스친 오늘의 시선.
오늘 제가 기록한 곳은 충주 정토사지와 법경대사 탑비였습니다. 오늘 이 풍경을 제 손끝에 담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